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013년 12월 15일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고린도후서 8장 1절에서 15절, 구제를 독려하는 사도의 진심. 사도 바울은 오늘 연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보란 구제 헌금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웃에게 헌금하는 것. 근데 이 연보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풍성한 연보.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3절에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들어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그러니까 연보에 대한 분명한 몇 가지 원칙을 말하죠. 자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있는 힘을 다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있는 힘을 다할 때 힘에 지나도록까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부요한 분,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가난하고 낮추신 이유가 우리를 부요하게 하기 위해서, 즉 그분은 다 쏟아 부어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연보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원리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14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갖고 있는 것들은 바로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잘 살고 다른 사람도 잘 살고 서로 잘 살도록, 서로 풍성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연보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진정한 사랑이 우리의 삶에서 실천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연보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또 일평생 살아가실 때 여러분에게 부족한 것을 누군가를 통해서 채워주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또 옆에 이웃의 어려운 이웃들, 부족한 것이 많은 이웃들이 보이시면 여러분의 것이 그쪽으로 건너가서 그분들도 유익을 얻고 도움을 얻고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확장되기 원하고요. 주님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